자, 모든 게이머들의 꿈의 리그 모바일 미디어의 선두주자 케이티에프 핀 프리미어리그 이천사 오늘 열 번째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오늘의 경기가 되겠는데 바로 가능성의 사나이 한웅렬 선수가 어떠한 사고를 칠 것인지가 바로 이 글쎄요, 물론 박성준 선수에게도 지금 주목이 됩니다만 하태기 감독입니다.
네.
네.
일단 전장을 좀 추첨을 해보도록 하죠. 에, 무대 오른쪽에 지금 에, 하태기 감독이 내밀고 있는 선수가 아마 예, 바로 박성준 선수일 거고요.
네.
한웅렬 선수가 지금 에, 왼쪽에 앉아 있습니다.
개막전 때 변길섭 선수에게 그, 노스텔, 노스텔지아에서 패배한 이후에, 예, 예, 그렇죠.
에, 한웅렬 선수는 애리조나, 박성준 선수는 노스텔지아를 빼, 뺐습니다.
네.
애리조나, 노스텔지아.
노스텔지아, 노스텔지아만 박성준 선수가 계속해서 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노스텔지아를, 예, 뺐네요.
자, 루나와 레퀴엠이 추첨함에 들어가겠는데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레퀴엠 같죠? 아, 루나입니다.
아, 루나!
오늘 루나가 두 번 나옵니다.
예, 루나에서 테란 대 저그 이 연전이네요. 이윤열 선수와 조용호 선수의 경기, 박성준 선수와 그리고 또 이제 한웅렬 선수의 경기.
네.
예, 이 경기의 중요성에 대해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확실히, 예.
자, 맵을 좀 보면서 그 중요성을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이 루나라는 맵에서 이제 이 일 전, 뭐, 경기 양상에 대해서는 일 경기 설명에서 슬쩍 드렸습니다. 박성준 선수와 한웅렬 선수.
예.
박성준 선수가 물론 이제, 어, 조용호 선수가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신도 치고 올라가야 한다라는 그런, 예, 어, 의식도 분명히 가져야 하는 것이지만, 이 경기의 중요성은 한웅렬 선수에게 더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이 경기를 만약에 승리하게 되면 한웅렬, 한웅렬 선수는 연승 상금을 확보함과 동시에 이제 육 승 사 패 오백팔십만 원이라는 좋은 성적을 가지게 되는데, 만약 패배하게 된다면 오 승 오 패로 처지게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자, 한웅렬! 현재 오 위에 놓여 있습니다. 오 승 사 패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위, 현재 사 연승 중 상금 사백오십만 원 확보.
예. 그렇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또 이기게 되면은 그 이윤열 선수와 예, 전적도 갖게 되고 상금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 그렇죠. 예. 자, 이에 반해서 박성준 선수는 일 위 그룹에 놓여 있었습니다. 육 승 삼 패, 오백팔십만 원 사 연승 중 캐스파 공식 랭크는 육 위입니다.
예.
자, 그리고 대테란전 이십팔 승 십오 패 성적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승률을 보이는 박성준 선수가 오늘 바로 에, 한웅렬 선수를 맞상대하면서 두 번째 경기를 펼칠 에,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꾸 저희가 경우의 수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에, 되짚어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이 두 선수 에, 중요합니다. 지금 일 위와 오 위는 어떻게 보면은 네 계단 차이인 것 같습니다만 바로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일 위 그룹이 네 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드리던 말씀을 좀 이어서 드리자면 한웅렬 선수 오늘 경기 패배하게 되면 오 승 오 패로 처지게 되는 거고, 나머지 경기를 한 경기 승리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육 승 오 패에 사백팔십만 원의 그 상금을 가지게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이윤열 선수가 오백팔십만 원이라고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오늘 경기 패배해서 연승 상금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백팔십만 원.
네.
이 연패를 한다고 하더라도 육 승 오 패 오백팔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웅렬 선수가 뭐, 어, 육 승 오 패를 거두게 된다고 하더라도 오늘 경기 패배하게 되면 연승 상금이 없기 때문에 예, 처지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한웅렬 선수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오늘 경기는 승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연승 상금도 이어 나가야 되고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이윤열 선수, 한웅렬 선수는 예, 상금도 같아지고 전적이 같아진다고 하더라도 승자승에서 이윤열 선수가 한웅렬 선수를, 선수를 앞섭니다.
예.
앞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이 한웅렬 선수가 이번 경기를 패배를 하게 된다면 연승 상금이 끊기게 되는 셈이고 또 예, 결국 이제 아, 연승 상금이 끊기게 되면은 상금 랭킹에서도 좀 밀려나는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어, 한웅렬 선수 입장에서는 절대 져서는 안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됐죠.
네. 네.
예, 박성준 선수의 이 경기의 중요성 또한 상당히 큽니다만, 마, 어, 만약에 나머지 두 경기를 모두, 어, 한웅렬 선수와 박용욱 선수에게 이 연패를 한다고 하더라도 오백팔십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상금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어쨌든 일 승만 거두면 박성준 선수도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뭐 거의 확정, 예, 이라, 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이후에는 뭐 상금과 승자승에 따라서, 어, 일 위씩 갈리게 될 수 있겠죠.
네.
줄라이 심포니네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앞단에 연주하고 있는 그 얼굴들을 보니까 저그의 유닛들인가요?
네.
그렇죠, 예.
예. 자, 박성준 선수 오늘 과연 화음을 잘 맞춰서 경기를 승리로 꽤 내올실지 기대가 됩니다. 충분히 박성준 선수는 다음 주에 박용욱 선수를 상대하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웅렬 선수는 공교롭게도 또 조용호 선수를 맞상대하게 되고요.
예, 칠 승 삼 패의 지금 현재 기록을 오늘 만들어냈죠. 예, 조용호 선수.
그렇죠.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은 한, 예, 조용호 선수와의 예, 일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오연승이야. 아직 이 수박바 얼마야라는 건데 오연승이야.
웅서 어린이. 예.
예.
오연승이야.
네, 얼마야 오연승이야.
동문서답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자, 한웅렬 선수. 예, 오늘 경기에 따라서 참 상당히 기로에 놓여있는 선수가 바로 이 한웅렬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모든 게이머들 꿈의 리그 모바일 미디어의 선두주자 케이티에프 핀 프리미어리그 이천사. 바로 오늘 이 한웅렬 선수, 박성준 선수 자리 다툼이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죠. 한웅렬 선수 현재 오 위입니다. 그리고 사 연승 중이고요. 오 승 사 패, 상금 사백오십만 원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박성준 선수 일 위, 오 승 사 패, 오백오십만 원 사 연승 중. 경기를 루나에서 봅니다.
자, 박성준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열한 시입니다. 루나에서 열한 시. 그리고 두 시에서는 한웅렬 선수가 경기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맵은 루나, 한웅렬 선수 두 시, 박성준 선수 열한 시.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한웅렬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왔으리라고 믿고요.
예.
예, 이 박성준 선수, 음, 박성준 선수 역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것은 물론이고 좀 더, 아, 편한 길로 가기 위해서 이 남은 한 경기 한 경기 굉장히, 아, 좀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박성준 선수의 여정을 보면은 첫 경기 때 변길섭 선수에게 패배, 김환중 조용호 선수에게 승리, 서지훈 이윤열 선수에게 패배, 박병길, 이병민, 박병석, 임요환 선수를 차례차례 꺾고 지금 자리에 왔습니다.
네. 박성준 선수는, 어, 지금 만약에 오늘 경기 굉장히 페이스가 좋은 한웅렬 선수를 맞은 오늘 경기만 승리를 하게 된다면은 나머지 한 경기는 이제 박용욱 선수와의 일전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박용욱 선수는 프로토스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박성준 선수는 프로토스를 만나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예, 삼 전 삼 승이거든요.
예.
예, 그만큼 프로토스에 강하기 때문에 만약 오늘 경기만 이기게 된다면은 박성준 선수는 어, 굉장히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이제, 예, 결과적으로 팔 승 삼 패까지의 기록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그리고 연승이 끊기지 않았기 때문에 상금에서 상당한, 어, 상당히 높은 랭킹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심리적인 측-, 측면도 분명히, 어, 조용, 아, 박성준 선수가 챙기게 되는 거고.
네.
그렇죠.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예, 조용호 선수와, 조용호 선수가 지금 뭐 일 승 추가하면서 치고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예.
따라가고 만약에 조용호 선수, 박성준 선수가 모두 팔 승 삼 패로 경기를 마무리 짓게 되면 두 선수 전적과 상금이 똑같게 됩니다. 그런데 승자승에서 박성준 선수가 앞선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승, 예, 승자승에서 박성준 선수가 앞서서 박성준 선수가 단독 일 위.
예, 그렇죠.
그래서 광주에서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네.
삼 주차 때 박성준 선수가, 아하, 야, 한웅렬 선수, 아, 드론도 잡혔습니다.
어허! 예. 보복했죠, 바로. 예.
예. 에스피브이 잡히고, 드론 잡히고, two barracks입니다. 한웅렬 선수, 그리고 박성준 선수. 아직까지 익스테이트 없습니다. spawning pool.
그런 만큼, 예, 이제는 풀리그 막바지, 예, 거의, 어, 마지막 주차, 바로 전, 전 주차 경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 만큼 경기의 중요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
뭐, 참고서 말씀드리자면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일일입니다. 에, 광주 영주체육관에서 저희가 이제 그, 어, 리그 챔피언십을 펼치게 되는데, 뭐 한 해, 한 해의 마무리 아닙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네.
자, 기분 좋게 이천사 년을 마무리 지을 수 있고요. 아, 벌써 이제 올해가 간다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게 되네요. 자, 에스씨브이가 대기 중입니다. 입구 쪽에서. 그리고
지금 마린 하나가 예, 출발한 것이 보였는데
예, 그리고 지금, 예,
네.
지금은 예, 공격 어
뒤따라오는 병력이 있죠.
에스씨브이 다섯이 뒤따라옵니다.
글쎄요, 이건 너무 성급한 공격인데요.
자, 한웅렬, 한웅렬, 한웅렬!
본진에서 어 드론이 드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 드론이, 아, Overlord가,
드론이 나왔어요. 저글링 larva 모아서 저글링 찍은 게 아니라
자, 드론 다섯, 드론 다섯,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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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verlord가 뒤쪽에서, 예, 오고 있긴 합니다만은,
자, 벙커가 지어집니다. 두 번째 마린이 옵니다.
아, 그러나 벙커는 완성이 될 건, 될 거거든요.
두 번째 마린!
왜냐면은, 에스씨브이가 너무 많고요.
어, 예, 박성준 선수
벙커 완성됩니다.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한웅렬 선수, 예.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되면 저 sunken colony를 에스씨브이를 강제 어택해서 부술 수만 있다면, 데미지 줄 수만 있다면 기가 막히게 통하는 분위기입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리페어합니다, 리페어.
예.
자, 벙커가 리페어되면서 sunken colony는 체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예, 저글링이, 저글링이, 저글링이 지금 일단 튀어나와서 에스씨브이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줘야, 아, 저 sunken colony, 아, 저, 저, 벙커를 제거할 수 있을 텐데요, 추가 병력들이.
sunken colony, 예. 네. 마린들은 추가 도착해서 벙커 꽉꽉 차가기 시작하는데 박성준 선수는 그것을 깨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박성준 선수 너무 욕심 부렸어요.
에,
예, 아까 분명히 화면에 나왔던 그 상황은 spawning pool 완성이 되었었고 larva를 모은 상태에서 동시에 뭔가로 변신하는, 동시에 뭔가로 그 에그로 변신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네.
그게 당연히 저글링이겠거니 했는데 드론 셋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예.
Overlord가 떠 있었는데요, 그리고.
네.
가로 지역이었는데
네.
네.
예, 박성준 선수 욕심을 좀 냈고 지금은 욕심을 낸 탓에 지금 데미지를 너무 많이 입었습니다.
자, 앞마당 hatchery 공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hatchery가 완전히 지금 완파를 당한 것은 아닙니다만 여기 two hatchery 상태에서 저글링 꾸준히 꾸준히 모은다고 하더라도 speed up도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벙커 하나와 저 마린들을 잡아낼 수 있느냐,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병력들은 생산되자마자 다 춤을 추고 있는 한웅렬 선수 에스씨브이 사 hatchery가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도발을 해도 speed up이 안 됐다면은 달려들면 안 됩니다.
네.
네, 한 번 달려들어서 완벽하게 지금 깨야 되기 때문에 마린들이 앞쪽에 빠진 걸 보고, 아,
자, 저글링 뛰어봅니다만은, 풀 벙커!
에, 힘들어요.
에, 저글링이 숫자가 급감합니다.
힘들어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힘들죠.
예.
본진에 그냥 rally point, barracks rally point 바꿔놓고 언덕 위 지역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네. 저글링 넷인가요? 다섯인가요? 외로이 달려가 봅니다만은, 예, 분명히 본진은 좀 허술하긴
어, speed up!
아, speed up이 됐어요.
합니다만은, 예.
이거 변수입니다.
어, speed up!
이거 변수입니다.
자, 이거 변수죠, 예!
예, 마린들이 그냥, 예, 말씀해주신 대로 언덕 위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오다가, 예, 발걸음을 멈췄었거든요.
네네. 자, 에스씨브이가 한, 어, 대여섯 정도로 보이는데, 여섯 정도?
에스씨브이를 아예 안 뽑았습니까?
자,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자, 마린들이 숨어서, 예, 에스씨브이와 같이 싸워서 저글링을 없애야죠. 안 그러면은, 어, 저 저글링에 의해서 마린들 다 잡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자, hatchery는 날아갔어.
아,
오, 벙커가!
어, 이거 벙커가!
벙커가!
리페어하지! 리페어가!
어, 되네요!
리페어가! 리페어가!
됐어요!
에스씨브이가 네 기이기 때문에, 예, 고치는 건 고치는 건데.
이야! 와, 이건, 이건 좀 큽니다. 벙커가 만약에 깨졌으면은, 저글, 그, 마린도 다 잡히고 에스씨브이도 잡힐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었거든요.
네네. 자, 저글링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네. 네네.
박성준 선수, 예, 본진, 아, 드론이 너무 없네요.
예.
예.
lair 갑니다. 예.
미네랄, 미네랄 하나당 드론 하나 정도만 붙어서 일하고 있어도 좀, 예, 괜찮을 텐데, 뭐, 물론 한웅렬 선수도 지금 상당히 에스씨브이가 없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자, 박성준 섣부르게 덤벼들었다는 큰 화를 못 쳤습니다.
어, 예!
자, 예.
에스씨브이를 안 뽑아요! 지금 하, 상, 박성준 선수는 테크 트리 올리고 있는데 에스씨브이를 못 뽑고 있습니다. 자, 이거 lurker, 만약에 어떻게든 자원 쥐어짜내서 lurker 체제를 갖추기만 한다면 그 타이밍에 한웅렬 선수가 뭔가 변변찮은 상황밖에 만들어질 수 없을 것
자,
네.
같거든요.
가스도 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한웅렬 선수는 가스, refinery도 없는 상태입니다.
예, lurker 한두 개라도 나오면은 그다음부터는 어렵게 되는 거는 맞는 얘기인데, 일단 한웅렬 선수는 지금 뽑아놓은 병력, 그리고 앞서서 나가 있는 병력을 가지고 뭔가 승부를 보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예.
벙커 깨지겠네요.
자, 벙커가 이번에는 기어이 깨지고 맙니다.
네, 고치던 에스씨브이 정, 두 기 정도가 지금 본진으로 빠졌고요.
네.
예, 이거, 예, 박성준 선수가 만약에 이제 러커를 띄우는 데까지만 성공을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이제 한웅렬 선수가
예.
네.
탱크를 확보를 못했을 시에, 예, 이거는 뭐 한웅렬 선수가 초반 견제는 좋았습니다만은 패배할 수 있거든요.
자, 한웅렬 선수의 지금 의도는 뭐냐?
예.
예. 마린과 에스씨브이로 여기서 끝장내자입니다. 예. 지금 refinery를 안 갈 이유가 없어요, 지금. 예. 마린과 에스씨브이로 끝, 끝장 못 내면 내가 이 경기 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에스씨브이 계속 뽑고 있죠.
계속 뽑고 있습니다. 자,
가나요?
예, refinery.
아, refinery 갑니다.
이상해요. 예. 한웅렬 선수의 플레이가
자, 히드라는 완성됐고요.
마린이 지금 한 부대가 넘어갑니다.
아카데미 이제 올리고 있는 한웅렬 선수.
저글링에 대한 압박이 있었기 때문에 마린을 어느 정도까지 지금 생산을 해 놓은 상태인데, 예, 이렇게 테크 트리를 또 확보하는 동안에 저그가 약간 여유를 가지게 되고, 이제 lair에서 히드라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얘기는 곧 있으면은 lair가, 아, 저, 러커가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죠.
러커가 나왔을 때에 어떤 변수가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또, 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이 경기 하나로 일 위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는데요. 네. 자, 이거 한웅렬 선수. 예, 지금 박성준 선수는 한숨 돌렸습니다.
글쎄요, 예, 마린도 너무 많이 뽑았다는 생각도 들고, 예, 뭔가 한웅렬 선수가 아, 이렇게 할까? 말까? 라고 자꾸 자꾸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살짝 살짝 들거든요, 지금은.
네.
자, 일촉즉발입니다. 마린들 직접 나와봅니다.
마린이 너무 많아요.
예.
그냥, 예, 흔히 하는 말로 생marine. marine만 있는 지금 유닛 조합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플도 막혔죠? 예, 뭐, 메딕까지는 지금 나와 있습니다만은, 일단, 예, 지금 나와 있는 메딕이 붙은, 붙은 시점에서 나가서 압박을 다시 한번 해줘야 됩니다.
자, 예.
그러나, 이 박성준 선수는 lurker 두 개를 이미 빼돌렸네요. 예, 저글링으로, 저글링으로 마린 병력들을 일단은 그 유도하고, 자신의 본진 쪽으로 오는 길까지만 유도를 하고, 예, 입구 쪽에 지금 그 lurker 두 개가 또 변태를 하고 있으니까 올라오지만 못하게 저 lurker 두 개로 막은 다음에, 지금, 예, 뒤로 가는, 예, 뒤로 가는 이 병력은 돌아서 들어가겠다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러커 우회. 네. 자, 유인이죠, 유인이죠, 예.
아, 그냥 내려가면은 죽습니다.
어, 자, 한웅렬 삼 lurker, 삼 lurker,
네.
어, 펴놓고,
아야, 빠져나오네.
삼 lurker인데, 예, 이건 아예 안 푸는 게 낫습니다.
예, 가, 예.
이 마린들이 나가서 어쨌든, 예, 압박하는 모션을 취하느라고, 예, 조금 더 밖으로 빠져나가면은 lurker 두 기가 일어나서 입구 쪽으로 돌파해서 들어가는 게 훨씬 낫죠.
갈까 말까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쪽에는, 예, 확인했습니다. 병력 빠져나오고 확인하고, 그렇죠.
예, 예.
와, 이거 한웅렬 선수 뭐, 지금 상황 판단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언더로, 예.
예. 아무리 상대가 가난했어도, 지금 러커가 나올 타이밍,
comsat 다른 데 썼거든요,
나오죠, 예,
예.
또.
예.
나올 타이밍은 지났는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자, comsat 다시 떴고, 예.
예, 지금, 이거 지금 한웅렬 선수가, 예.
저글링이 등장시키기 시작합니다, 예. 한웅렬 선수 비상, 예. 안쪽으로 lurker가, 아! 파이어맨 잡힙니다.
아, 이거 미네랄 필드 쪽으로 가서 에스씨브이 근처에서 만약에 burrow를 하게 된다면 막기 힘들죠?
노방진. 자, 에스씨가 잘 길을 가로막아 봅니다만은, lurker는 뒤로 돌아가는 lurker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자, 예.
예,
예, 뒤쪽으로 가면은,
lurker 컨트롤 너무 좋아요.
양쪽으로 바로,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또, 예, comsat 삼 번으로, 삼 번으로 양쪽, 양쪽에 있는 lurker를 모두 다 잡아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comsat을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 뭐 박성준 선수가 병력을 충원 안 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이미 입구 쪽을 지키고 있던 lurker 두 기는 저글링과 합류해서 올라오게 되고, 이렇게 되면 도합 본진 안에 comsat은 하나인데 lurker 네 기가 burrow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또 옵니다. 예.
네.
자, lurker 하나는 치워냈습니다만은 후속 lurker 또 들어온다는 에스씨브이 피했다, 에스씨브이까지!
아, 야, 이거 막아도 문제네요.
에스씨브이 숫자가 대폭 줄어있는 한웅렬 선수 앞쪽으로 또 시작합니다만은,
안 좋아요. 예, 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서 지금 박성준 선수는 아까 드론 살짝 뽑는 모습도 나, 뽑는 것도 나왔었죠. 그렇게 되면 앞마당에 hatchery 지을 만한 여유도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네. hatchery가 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예.
hatchery가 펴지고 있는 데다가 본진에도 지금, 예, hatchery가 지어진 것, 또 다른 hatchery가 지어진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또 들이닥칩니다. 이번에는 벙커가 완성이 계속 안으로 들어갑니다만, lurker는 무시하고 안쪽으로 또 들어옵니다.
아,
자, lurker burrow 되기 전에, lurker가, lurker가, lurker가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체력 정말 얼마 안 남았, 칠 남았습니다.
와! 저거 살아나가면, 와, 예,
칠.
예.
살아나갔어요.
하지만 이 lurker, 킬수 오 기록되는 이 lurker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본진 안에 에스씨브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예, 병력 복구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렇죠. 자, 또 뒤로 숨습니다.
아, 자리가 안 좋은데요.
lurker. 검색이 뿌려집니다. 자, lurker, lurker, lurker. 잡아낼 수가. 아, 예.
잡아내도 문제가 자리입니다.
아, 자, 이거. 야, 예. 일단 급한 불을 다 꺼낸 한웅렬 선수.
예. 급한 불은 껐는데 에스씨브이가 너무 숫자가 적고, 예, 지금 뭐 factory나 starport까지만 올라가 있어도 좀 할만할 텐데 그런 상태도 아닙니다.
네.
이 경기는 박성준 선수에게 많이 기울었네요. 네.
또 추가 러커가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도합 hatchery가 세 개가 됐습니다. 지금 펴져 있는 hatchery가.
그렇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한웅렬 선수가 만약에 지금 병력을 이끌고 나가서 앞마당 또 파괴하면서 본, 상대 박성준 선수의 본진까지 입성하는 성과를 거둬주면은 모를까? 안 그러면은 이번 경기 한웅렬 선수가 이기기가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예, 상황이 반전됐다라는 것이죠.
예. 또 lurker 두 기가 앞쪽에서 또 시간 끌기 위해서 burrow 하고 있고요.
네.
자, 이거 스캔 한번 뿌리고 달려들어서 확 잡고 전진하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는데, 예, 그런 기미가
네.
예.
느껴지니까 박성준 선수 딱 burrow 풀면서 나왔죠.
모션만 봐도 벌써 이렇게 느낀 거죠.
예.
예, 입구 쪽에 내려와서 marine을 상계하고 있으니까 이거 달려들, 예, 기세다라고 느낀 겁니다.
그렇죠. 러커들이 어디선가 살기가 느껴지는데 라는, 예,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파이어 체제까지 갖추기 시작하는 박성준.
굉장히 좀 그 경제적인 유닛으로, 경제적인 숫자의 유닛을 바탕으로 해서 시간만 끌고 그다음에 mutalisk 띄우면서 본진안을 급습하겠다는 박성준 선수의 생각이고, stop lurker를 하고 있나 혹은 그 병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또, 예, 한웅렬 선수는 medic을 보내봤고요.
네. 어, refinery 지금 눈치 못 채고 있는 거가 체력이 지금 삼십 대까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이렇게 되면 신경 쓰기 정말 힘듭니다. 예, 좋지 않아요.
아, 그냥 S, 예.
그렇죠.
marine이 나오니까 zergling으로 잡네요.
자, refinery.
예, 신경 쓰기 힘들어요.
예. 자, refinery가 잠시 후면은 파괴될 것 같습니다. 한웅렬 선수.
네.
집중해야 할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거든요, 지금은.
그렇지요. 이십 대 십 대. refinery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자리가 한 자릿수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한웅렬 선수 깨지고 말았어요.
아, 지금도, 지금도 컨트롤을 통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예. 자, 집중력 싸움입니다. 이제는 집중력 싸움.
네.
이거 깨진 거 모르고 있죠, 한웅렬 선수.
지금 알았겠죠.
아, 지금 알았습니다. 예. 다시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네. 아, 뭔가 공격을 만들어내지 못하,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격을 만들어내지 못한 지 한참 됐거든요.
예.
이러는 동안에 저그는 이미 복구할 대로 다 복구했고, 이제는 경기를 끝낼 수 있을 만한 유닛이 나옵니다.
무럭무럭. mutalisk.
예, 러커에 집중하느라고 러커에 대응하는 그런 그 병력 종류를 갖추는데 여념이 없는 한웅렬 선수인데, mutalisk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자,
네.
사 연승, 두 선수 모두 사 연승인데 한 선수는 사 연승이 끊기고 맙니다만은 그것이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서 끊기게 될 것인지요.
네.
또 확장합니다. 예.
이렇게 또 mutalisk 가지고 뭐 치명적인, 만약에 이제 marine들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있으니까 치명적인 타격을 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mutalisk가 아, 테란의 본진에서 활동하는 동안 저그는 확장하고 또 저그, zergling lurker를 또다시 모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여러모로 박성준 선수가 유리하네요.
자, engineering bay와 science facility를 동시에 지어야만 하는,
아, 충분히 괜찮아요.
예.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갔죠?
그렇죠.
자, 발 묶여있는 한웅렬. Hive 벌써 가기 시작합니다. 최대한 경제적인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 한웅렬. 아, 박성준. 그러면서 일곱 시 쪽 확장을 잊지 않습니다. Mutalisk를 차곡차곡 모으고 있는 박성준.
드론도 많아요. 예, 이렇게 되면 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유닛을 팍팍 생산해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유닛에 지금 한웅렬 선수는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결국 이제 경기를 끝내는 유닛은 zergling lurker defiler가 될 텐데, 어쨌든 그 유닛이 다 갖춰지기 전에 한웅렬 선수 한 번은 나와야 되거든요.
예. 못 나갑니다.
네.
나가지 못하고 있는 한웅렬. 자, 박성준 선수의 이렇게 견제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hive가 완성되겠죠?
예. 온게임넷 스타리그 사 강전에서 보여줬었던 임요환 선수와 같이 좀 빠른 barracks에 의한 bunkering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좀 그, 예, bunkering을 통해서 상대방의 앞마당 그 파괴하고 드론도 어느 정도 잡고 zergling 소비시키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은 bunkering 이후에 그 전략의 이동이 좀 안 좋았습니다.
네.
예, 본진 안에서의 어떤 그, 그 이후의 플레이를 대비하는 어, 뭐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좋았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에게 여지를 남겨주고 결국 상황이 이렇게 됐네요.
네. 자, 일곱 시 hatchery도 펴지고요. 그리고 science vessel을 잡기 위한 scourge도 대기 중입니다.
네.
러커도 만들어지고 hive는 이미 터진 상태 hatchery 추가합니다.
Hatchery 또 늘어나고요. 예, 본진 주위에 있는 hatchery 도합 네 개입니다. 이제 앞마당까지 합해서. bunkering에 대한 그 모종의 원한을 가지고 있는 이 저그 플레이어인 예, 박성준 선수가 예, 이번에 뭐 철저하게 복수할 만한 그 계기가 만들어졌네요.
예.
한웅렬 선수가 본진 안에서 병력을 많이 모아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분명히 박성준 선수는 다른 곳에 멀티도 지금은 했고요. 드론이 많이 붙어있지는 않지만 예, 본진 안에서 hatchery 늘렸고 hive tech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네.
자, science vessel 좋게 초반은
이런 플레이 지금 뭐, 예, 다른 때 같으면은, 아, 이거 박성준 선수 좀 무리인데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저건 무리가 아닙니다.
한웅렬. 네.
지금 본진의 후속 유닛이 이렇게 많은데요.
네.
Defiler mound.
결정적으로 테크가 지금 올라갔다는 것도 가장 문제고, 만약에 two hatchery 상태에서 뮤타 뽑아서 시간 끌기 위해서 어, 플레이해야 되는데 저렇게 mutalisk를 잃어간다 이러면은 뭐 경기 패배 지름길인데 지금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예, 한웅렬 선수 너무 뭐랄까요. 지금 여유를 갖고 경기 운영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자, 들어오려고 애를 쓰는 박성준 선수가 벙커를 통해서 우격다짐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아,
아, 그냥, 예, 그냥 붙네요.
예, 그야말로
아,
예.
우격다짐입니다. 우격다짐.
예, 자, 올라오고 갑니다.
병력이 언덕 위에서 학익지를 치고, 예, 쏘든 말든 그냥, 예, 저글링과 lurker 가지고 뚫어버리네요.
예. 네. 런커 다 씁니다. 순식간에 벙커가 엑스프레스 뚝 떨어지면서 벙커
멀티의 여유도 없고 이제 테란 입장에서 멀티의 여유도 없고 이렇게 다수의 lurker를 어떤 식으로 막느냐가 당장의 숙제가 됐습니다.
머리, 예, 머리 네다섯하고 탱크 하나 가지고 저 lurker도 어떻게 저글링까지 추가되고 있는데 어떻게 잡나요? 예, 뒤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가오고 있는 박성준 선수. 자, 일 위!
아, 지금 마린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도 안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탱크가 툭툭 건드리니까 탱크가 터져옵니다.
예.
지지!
해제.
한웅렬 선수 연승의 길 여기서 끝게 됐어. 박성준 선수 일 승 사 패 오 연승 달성. 상금 칠백십만 원 조용호 선수와 동률을 이루게 됩니다. 아, 이거 예.
예. 이 경기는 한웅렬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실수를 한 부분이 꽤 있었습니다. 예, 그런, 그런 난전 끝에 박성준 선수가 조금 더 정확한 상황 판단을 했고, 결국엔 그것에 힘입어 승리를 따냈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한웅렬 선수가 벙커러쉬를 감행하는 그 타이밍, 그리고 상대방의 앞마당 hatchery를 꼼짝 못하게 결국엔 파괴시키는 그런 분위기까지 봤을 때는 한웅렬 선수가 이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런데 이, 그 이후에 한웅렬 선수가 뭐랄까요?
네.
어, 경기 운영을 제대로 했다라는 느낌이 들지 못합니다. 지금 확실히 벙커러쉬에 목숨을 걸었으면 거기서 게임을 끝내던가, 아니면 대충 대, 대충 데미지 줬으니까 내가 이후부터는 에스씨브이 생산하면서 좀 뭔가를 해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던가, 둘 중 한 가지 선택은 있었어야 했는데, 한웅렬 선수가 막 어, speed up된 저글링이 달려오니까 당황인지 마린만 계속 뽑고 에스씨브이 충원이 늦고, 그러면서 에스씨브이가 뒤늦게 충원되는 그 타이밍, 그리고 마린 또 한 부대까지 넘어가는 상황까지 봤을 때는 아, 이것도 다시 한번 치즈러시 감행하고 게임 끝낼 생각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런데 거기서 리, refinery가 올라가죠.
그렇죠.
그리고 아카데미가 건설되고 메딕과 파이어벳이 붙고, one hatchery 상태의 저그는 대단히 가난했습니다. 그건 맞는데 아무리 가난해도 one hatchery 상태에서 larva를 에그로, 그러니까 유닛을 생산하면서 테크 트리 올릴 자원은 저그는 됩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만 주면 어떻게든 lurker 타이밍까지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여유가 있다라는 걸 한웅렬 선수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싶네요. 러커가 보유된 이후부터는 사실 한웅렬 선수가 할 게 없었습니다. 예, 빈집털이도 올 수 있었고 stop lurker 무서워서 전진도 하기 힘들고 에스씨브이 정말 뭐 한 타임 아예 그냥 생산을 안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데미지 또한 상당히 컸고요.
예.
반면에 박성준 선수는 저글링 꾸준히 함부로 달려들지 않으면서 벙커 라인 그리고 조이기 라인 뚫어내면서 역러시까지 가는 그 선택이 예, 거기서부터 대단히 좋았네요. 이 경기는 예, 한웅렬 선수가 좀 서두른 감이 있고 그 서두른 플레이 때문에 뭐랄까요, 씻을 수 없는 패배를 딱 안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쓰디쓴 패배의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이러면서 박성준 선수는 칠 승 삼 패 조용호 선수와 동률을 이루게 됩니다. 잠시 후에 오늘의 어, 이 세 번째 경기가 되겠죠. 박용욱 선수, 박정길 선수의 경기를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